감독님의 유언과도 같은 말씀이 추도 영상에 나왔습니다. 우리가 포스트 코로나 시대로 나아가는 이때에 정말 우리에게, 우리 교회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과도 같은 줄로 믿습니다. 제가 다시 한번 그 부분을 읽어드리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. 사명은 생명보다 귀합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오늘날까지 생명을 살려주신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귀중한 사명을 감당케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. 사명을 저버리는 사람은 살 가치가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구원받은 성도의 가장 큰 사명이 무엇입니까? 잃어버린 또 다른 영혼을 구원하는 것입니다. 주님의 몸된 교회의 가장 큰 사명이 무엇이겠습니까? 첫째가 영혼 구원입니다. 바라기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위대한 하나님의 사역에 쓰임받는 우리 금란교회의 정예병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감독님께서 그렇게 외치셨던 영혼 구원에 대한 그 사명을 감당케 하시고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우리 모두가 정예화가 되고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굳게 서서 힘껏 싸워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. 우리 개개인의 신앙이 굳건해지고 건강해지고 정말 하나님과 나와의 일대일 관계 속에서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기도로서 하나님이 채워주실 때 비로소 사명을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모든 기관 기관들이 본질을 회복하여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, 또 감독님이 그렇게 외치셨던 영혼구원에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. 우리 이와 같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앞으로 이 금란교회가 더 하나님께 쓰임받으며 부흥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.